안녕하세요, 레오예요. 올해로 한 살이 된 세이블 포메라니안입니다. 저는 엄마랑 같이 살고 있어요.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저는 잠꾸러기라 하루의 절반을 자면서 지내요. 엄마가 맨날 왜 불편하게 자냐고 그러는데 사실 저는 이게 제일 편해요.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건 간식인데
너 앉아. 손. 앉아.
손을 줘야 조그만한 고구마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손. 손.
내 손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레오 손.
고구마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어요.
레오 빵야. 옳지.
엄마가 빵야라고 하면 쓰러진 척을 하는 거예요.
레오 빵야.
사실 조금 유치한데 엄마가 좋아해서 열심히 뒤집었어요.
어, 잘했어.
이렇게 엄마랑 놀다 보면 잠이 와요. 잠이 오면 그냥 아무 데서나 누워서 자버려요. 분명 바닥에서 잤는데 침대네요. 아직 졸립지만 산책이 가고 싶어졌어요. 산책 옷을 물고 엄마를 이쁘게 쳐다봐요. 역시 이번에도 내 미모가 통했어요. 밖에서 냄새 맡을 생각에 벌써 신이 나요. 내가 좋아하는 비둘기예요. 같이 놀자고 달려가면 다들 도망가요. 사실 이게 재밌어서 더 무섭게 달려가요. 엄마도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역시 엄마도 비둘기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요. 몸에 흙이 묻어서 냄새가 너무 좋아요. 흙을 더 묻힐 걸 그랬나 봐요. 그럼 나중에 또 봐요.